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재밌는 생활 속 이론들의 양희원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모두가 늘 하면서 살아가는 한 가지, 바로 후회에 관한 생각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지나간 이야기 제가 먼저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오래전 일입니다. 제가 유학 생활을 방금 마치고 미국 한 주립대에서 교수가 되었던 바로 그 직후의 일입니다. 한밤중에 한국에 있는 누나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버지께서 예, 암투병을 하고 계신다는 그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자, 사실 이미 진단을 받으신 지가 좀 되었는데 제가 박사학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 단계를 밟고 있었던 그 시기였기 때문에 제가 학업에 좀 더 전념하라고 일부러 숨겨왔다고 했습니다. 아, 정말 그 억장이 무너져 내리더군요. 제 기억에요, 제가 정말 한 번도 어떻게 제대로 된 그런 효도를 해드린 적이 없는데, 그리고 이제 막 미국 땅에서 그래도 자리 잡고 이제부터라도 좀 떳떳한 아들로, 예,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려고 그렇게 노력했는데 말입니다. 자, 시간이 좀 더 지났습니다. 결국 아버지의 임종의 시간이 다가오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곁을 지키고 있던 어느 하루였죠. 예, 아내와 함께 이제 뼈만 앙상하게 남으신 그 아버지 팔다리를 이렇게 주물러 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만하면 됐지 하고 그만 주물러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때 아버지께서 조금 더 주물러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 됐다고 하실 때까지 한참을 더 주물러 드렸습니다. 진땀이 날 정도로 힘이 들더군요. 팔다리도 좀 아프고요. 이윽고 아버지께서 낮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희원아, 내가 왜 니들에게 내 팔다리를 이렇게 오랫동안 주무르게 했는지 아냐. 내가 곧 죽고 나면 내가 그때 아버지 팔다리라도 한없이 한없이 주물러 드렸어야 했는데 하는 그런 후회를 네가 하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예, 평소에도 예, 제가 효도도 잘 <laughs> 못하고 또 돌아가시기 전에 예, 팔다리 한 번이라도 열심히 주물러 드리지 못하고 만약에 아버지를 떠나게 보내게 되면 그 후에 제가 하게 될 그 막심한 후회와 자책감을 아버님께서는 예, 자상하게 미리 예상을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세상을 떠나가신 아버지께서 자, 아들 내외를 위해 마지막 살뜰한 배려를 해주신 것이었습니다. 참, 예, 그 가슴 먹먹했던 그날, 예, 지금도 또렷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사람은요, 했던 일보다는 하지 못했던 일, 그리고 하지 않았던 일들 때문에 후회를 하게 됩니다. 꼭 했었어야 할 그런 일들을 하지 못하면 반드시 이후에 후회를 하게 되죠. 그렇습니다. 후회할 일들은 좀 우리가 만들지 않고 살아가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후회하지 않고 살 수 있는 아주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 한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미국의 명문 프린스턴 대학을 졸업하고 아주 잘 나가는 금융회사에서요, 나이 서른 살에 이미 부사장을 지내고 있던 정말 성공 가도에 있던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이 젊은 기업인은요, 당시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이 인터넷, 인터넷의 성장세가 폭발적이라는 사실에 주목을 합니다. 그리고 이 인터넷으로 물건을 한번 유통해보자는 그런 사업 아이템을 만들어서 예, 사장에게 건의를 하죠. 하지만 사장은요, 거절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조언까지 합니다. 자네같이 이미 성공을 거둔 사람이 뭐 하려고 그렇게 굳이 그런 모험과 도전을 하냐? 이렇게 말입니다. 자, 그 젊은 부사장은 그 회사를 사직을 하고 인터넷 쇼핑 중개업체를 직접 창업을 합니다. 자, 이 젊은 기업의 이름이 제프 베이조스입니다. 현재 세계 최고의 그 최대의 온라인 쇼핑몰 기업의 창업자이자 현재 씨이오인 예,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제프 베이조스 말입니다. 자, 이후 시간이 또 흘러서요, 제프 베이조스가 아마존 회사 창립에 대한 회고를 하면서 다음과 같은 한 가지 원칙을 소개합니다. 나이 팔십 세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지난 날을 돌아봤을 때 이 일은 후회할 일인가 그렇지 않은 일인가. 자, 실제로 이 원칙은요, 그가 아마존 회사를 창립하고 있던 당시 자신에게 직접 묻고 이렇게 답한 원칙이었습니다. 내가 팔십 세가 되었을 때 이미 좋은 대우를 받고 있는 이 금융회사를 사직한 것을 더 후회할까? 아니면 인터넷 쇼핑센터 이 회사를 창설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한 후회를 더 많이 할까? 맞아. 인터넷 쇼핑 회사에 도전하지 않으면 나는 분명히 더 많은 후회를 할 거야. 자, 이렇게 이때 사용했던 제프 베이조스의 결단의 기준을 우리는 후회 최소화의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 편을 선택할 것인가, 이 편을 선택할 것인가. 후회 최소화의 법칙에 따르면요, 결론은 정말 간단합니다. 세월이 흘러서 생각해 보았을 때 적게 후회하는 쪽을 택하라는 것입니다. 자, 이 후회 최소화의 법칙은요, 인생에서 어떤 위대한 업적을 나눈, 나눈 그런 일에 어, 국한되는 법칙은 아닙니다. 사실은요, 오히려 우리 삶에 아주 작고 사소해 보이는 그런 일상사에도 적용이 되는 그런 법칙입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요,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남긴 후회 다섯 가지라는 책에 대한 기억을 하시는 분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 책의 결론이 다음과 같았죠. 사람들은 죽기 전에, 사람들은 죽기 전에 인간관계와 사랑에 대한 후회를 가장 많이 한다. 예, 많은 분들이 또 많은 아버지들이 말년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직장일이 너무 바빠서 야, 정말 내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지켜볼 수도 없었고 내 아내와도 행복한 시간 보내지 못했네. 내 가족들에게 사랑한다는 표현 한번 제대로 한 적이 없네. 네, 오랜 친구들과 연락조차 잘하지 못하고 지낸 것 정말 나 후회해. 내가 그때 조금 더 잘해주었더라면, 내가 그때 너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었더라면. 예, 그렇습니다. 죽기 전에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 별로 없을 겁니다. 내가 그 내곡동 땅을 일 년만 늦게 팔았더라면, 내가 그때 비트코인 조금만 더 사놓을 걸, 내가 그때 아마존 주식 조금만 더 사놓을 걸, 이런 식으로 후회를 하면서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 뭐 간혹가다 있을 수는 있겠지요. 하지만 인생을 돌아보며 후회하는 대부분은 이러한 소소한 관계, 그리고 하지 못한, 표현하지 못한 사랑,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자, 방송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은요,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혹은 인생을 마감하는 그 순간에 나는 무엇을 후회하게 될 것인가? 아니, 지금 이 순간에도 혹시 지금 이미 후회하고 있는 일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지요. 세월이 많이 흐른 그 날에 후회하고 있을 일들을 지금, 네, 지금 최소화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부모님께 또 뭐 아내나 남편에게 그리고 자녀들에게 친구들에게 해주었으면 좋았을 그런 조그마한 따뜻한 말 한마디, 그런 말 한마디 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이, 너무 어색하고 서투르시다고요? 그렇다면요, 그냥 말없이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는 방법도 있고요. 가만히 안아줄 수도 있습니다. 선물 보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팔다리를 오래도록 네, 주물러 드리는 그런 방법도 있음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재밌는 생활 속 이론들의 양희원 교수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아, 아참, 그리고요, 어, 지금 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를 하지 않으시면요, 나중에 후회하실 수도 있음을 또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